까지의 추진 과정과 협약 내용을 백낙흥 기업지원과장이 보고 드립니다.
위한 3농 정책의 핵심 과제입니다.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신 그러려면 오늘 협약식에 참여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 그리고 우리 지역의 기업에 함께 위탁기업으로서 활동해 주고 계시는 18곳의 위탁기업 사장님들 자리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라 안팎으로 세월호에 대한 그 슬픔이 우리 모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정부를 이끌고 있는 정치인이자 정부의 공무원으로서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책임감과 죄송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조금 더 그동안에 운영되어 왔던 방식과는 다른 방식의 사회 운영을 해달라는 요구를 온 국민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우리 사회가 운영되어 왔던 방식이 뭡니까? 핵심적으로는 돈이었습니다. 이 돈이 되면 하고 돈이 안 되면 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생활에서는 시장의 공급과 이윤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행동 신념과 인생 지침이 되고 있고 국가 운영의 지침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가격과 이윤이라고 하는 것은 수출 입국을 부르짖었던 대한민국의 가장 큰 목표였었고 기업의 가장 큰 목표였었고 우리 각자 개인 모두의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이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거듭거듭 깨닫습니다. 그것 이상의 어떤 소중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가슴 아프게 깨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참 어렵습니다. 가격을 뛰어넘고 이윤을 뛰어넘어서 과연 우리가 다른 방식이 있냐? 그걸 연구해야 합니다. 지난 20세기까지는 국가가 관세라는 이름으로 저기 먼 나라에서 아무리 싼 것이라 할지라도 국내에 들어올 때는 관세를 왕창 물려가지고 국내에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 심지어 그것만 했습니까? 군대를 보내가지고 외국 시장을 뺏어왔습니다. 식민지 시대였습니다.
즉 국가라는 이름으로 관세와 무역정책과 식민지 쟁탈전을 통해서 이윤과 국부를 축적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게 20세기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입니다. 그러나 국가의 관세 정책도, 국가의 시장 봉쇄 정책도, 국가에 의한 무력에 의한 타 국가에 대한 시장 쟁탈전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1945년 이후로는 유효한 수단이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국가가 역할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70년대 우리는 높은 관세율을 통해서 수출 입국 정책을 폈습니다만 우리 모두가 기억할 겁니다. 개발도상국일 때는 좀 봐주더니 70년대 말부터 미국에서 덤핑 관세 이래가지고 우리 매일매일 슈퍼 301조를 동원하느냐 마느냐를 가지고 매일 시달렸습니다. 그러다가 88년 이후부터 대한민국은 더 이상 관세와 최혜국 대우를 받는 나라가 아닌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역할이 사실상 이제 국가가 개입을 해서 아이고 여기 좀 덜어줘 이렇게 할 수 있는 역할을 이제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 놓고 나서 90년대부터 90년대, 2000년대, 20년의 시간이 지나는데 이 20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금 오늘 우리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중소기업과 대기업은 더욱더 벌어지고 있고요. 서울과 지방은 더욱더 벌어지고 있고요. 산업 간, 부문 간의 격차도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사람들은 다시 한번 억울하면 출세해라. 이기는 자가 이기는 게 정의지 뭐. 이 마음으로 무한 경쟁을 우리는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이 구조로 계속 갈 거냐. 이 문제에 대해서 새로운 국가사회의 정의로운 어떤 질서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공직자로서 제가 보는 세월호 참사에 대한 저희 반성입니다. 제가 너무 많이 추상적인, 너무 많이 이렇게 이 단계를 뛰어넘은 반성이라고 혹시 들리실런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선박의 안전과 선박의 과적에 대해서 왜 공무원은 규제하지 않았을까요? 왜 선박의 노후 연령에 대해서 우리는 그 노후 연령을 풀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돈 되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타 나머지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등한히 해왔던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정부의 역할과 기업과 시민사회가 우리는 어떤 사회에서 살 것이냐에 대해서 좀 더 저 진도 앞바다에 잃어버리는 우리 아이들 앞에 우리는 좀 더 어른으로서 다짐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협약식에 왜 이야기를 꺼내느냐, 이 다짐과 반성의 가장 구체적인 실천이 오늘의 협약식이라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지금 이 시장과 가격과 이윤의 방식으로 간다면 머지않아 우리나라 농촌 농업 없어집니다. 버텨낼 재간이 없습니다. 국가가 농업보조금을 가지고 그 농업을 유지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농업 국가재정을 가지고서 현재의 농업산업을 유지하는 데는 이제 거의 한계에 도달해 있습니다. 좀 더 어떠한 형태의 새로운 소비자들이 등장을 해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충청남도에서는 농민들과 함께 증산운동 중심의 농업혁신으로부터 먹거리와 먹거리의 품질을 중심으로 하는 친환경 농업으로 농업혁신을 하자고 저희들은 열심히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어느 식탁의 농수축산물보다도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야, 우리나라 역시 먹거리는 제일 좋아, 이 신뢰를 얻도록 하자라고 농민들이랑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농약을 한 번, 두 번 치고 한 번 치고 한 번 찍고 한 번이라도 안 치고, 그래서 먹거리에 대한 안전한 농업을 이끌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농약병이 나뒹구는 동네 또랑 하천이 아니라 좀 더 깨끗한 농촌 지역을 만들어서 좀 더 좋은 삶의 공간을, 농촌 공간을 만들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노력을 하다 보면 모든 농민들이 저한테 요구합니다. 도지사님 말대로 힘들더라도 내가 농사 그렇게 한다면 접을 건데 팔아주실랍니까? 이럽니다. 팔아주실랍니까? 이거 이렇게 농사짓고 하면 가락동 농수산물 수집상들이 사가지도 않아요. 벌레 먹었다고. 모양 안 이쁘다고. 그렇게 농사 지으라고 하면 저보겠는데 그걸 안 팔아주면 나보고 어떻게 농사를 지으라는 겁니까? 라고 요구합니다. 착한 소비자와 착한 시장이 지금 존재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충청남도에서는 학교 급식 지원센터를 중심으로 지역의 이 농산물 공급과 유통체계에 관련되어진 유통물류체계를 한번 좀 정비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급식에 참여하고 있는 학부모님들과 학교 영양교사들과 농민들이 모여서 마늘이든 양파든 파든 쌀이든 적정 가격을 어떻게 받을 것이냐를 놓고 가격 산정위원회를 구성해서 농수산물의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의 전광판에 의한 가격이 아니라 우리 지역 내의 협의를 통한 가격 전략을 한번 좀 만들어 보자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신 그러려면 우리 지역 내에서 이 농수축산물에 대한 내부적인 이 순환 구조를 좀 우리가 만들어내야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모든 전국의 농수축산물이 서울 가락동 갔다가 들었다 놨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이 구조를 가지고는 길에다가 기름 다 쓰고요. 신선도 유지하려니까 거기다 또 냉장고 하니까 전기 다 써야 되고요. 그 비용 누가 줍니까? 거기에 가격에 다 반영되게 돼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가지고는 우리의 소비와 순환체계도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하고 그것에 대해서 소비자와 생산자 모두가 다 손해를 보는 구조이니 한번 우리가 지역 순환식품 체계를 통해서 문제를 좀 풀어보자는 노력을 그동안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우선 도내에 있는 학교 급식을 중심으로 우선 이 체제를 좀 시작해내고 그 다음이 단체 급식이 하는 곳이 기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업 사장님들께 이러한 흐름에 같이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좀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도의 이러한 부탁의 취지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들께서 마음으로 좀 깊은 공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 땅에 우리 똑같은 시민으로서, 또 우리 손자와 자손들이 살아야 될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좀 열고 이 지역순환식품 체계에 우리가 함께 좀 한번 만들어보자. 그리고 또 학부형들이시니까 돌아가셔서는 학교 급식위원회에 좀 참석하셔서 학부형들이 조직되어지는 지역의 생활소비자 협동조합도 같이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이 조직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 기업을 하시는 분들 다 알겠지만 마케팅 비용이 다른 거 아닙니다. 소비자가 다 개별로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 안방에 들어간 소비자들한테 내 상품을 알리려고 하니까 마케팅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장 구조, 이걸 보고 이제 경제학자들은 시장의 실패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장이 제대로 작동할 수 없는 범위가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어떻게 빨리 복구하느냐가 21세기 저는 강대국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역할을 우리가 좀 한번 해보자. 이 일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내는 가장 기본이 되면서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시장 질서, 새로운 경제순환 구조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것은 국가 재정과 국가 공무원들만 가지고 안 됩니다. 기업들의 마케팅만 가지고 안 됩니다. 개별 소비자들의 선량한 시민들의 자기의 착한 행동만 가지고도 안 됩니다. 각각이 조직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조직하는 이 첫걸음이 오늘 우리 사장님들과 맺는 이 MOU 체결의 취지와 정신입니다. 사장님들께 기업을 지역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기업 여건에 저희들이 지역순환식품 체계라고 하는 부담과 번거로움을 드리는 것 아닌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했더랬습니다. 근데 정말 꼭 필요한 일이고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일이어서 우리 사장님들께 좀 부탁 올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런 구조를 통해서 새로운 국가사회의 질서와 발전 동력을 좀 만들어내보자는 그런 부탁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께 열심히 응원하는 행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참여 기업인에